네, 안녕하십니까. 깨라TV 티스타TV 깨라기 상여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여기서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건 어떤 전략을 쓸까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 자, 이번에는 bionic을 좀 한번 써볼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가능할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bionic. 일단 8barrack 말고. 이제 보통 bionic 할 때 앞마당 멀티를 먹고 bionic으로다가 뚜까 패는 경기를 좀 많이 보여주는데 약간의 초반적인 승부를 한번 띄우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초반적인 승부. 그렇다면 8barrack을 가놓고, 8barrack을 가놓고 생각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입구가 막히는 위치다 보니까 그 플레이 괜찮아요. 아래쪽에 barrack 지으면 입구가 막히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barrack 서플 서플 이렇게 막으면 막혀요. 자, 그래서 괜찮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오늘 두 타임하고 이번 주 두 타임 계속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음 주도 그렇게 할 거고 다다음 주도 그렇게 할 거고. 그래서 이번 달은 좀 빡세게 하고 갈게요. 초페스트 배틀 보여주세요. 이미 늦었어요. 예. 초페스트가 아닙니다. 아니, 배틀 띄우면 뭐 할 건데? 배틀 띄우고 이겨야 될 거 아니야. 어? 뭐야, 안 막히는데? 아니, 막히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너무 늦게 지었다. 예. 자, 그 다음에 two barrack을 지어서 운영을 합시다. 이렇게. 그죠? 좋았어. 못 이겨도 된다고요?
Supply Depot가
<laughs> 아이, 씨발. 야, 못 이겨도 되는 게 어딨어. 이겨야지, 일단 게임은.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게임은 이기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겨야 재밌고 이겨야 즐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 마인드는 그거예요. 항상 이기는 거.
기지가 공격받고 부족합니다.
내가 스카웃을 써서 졌으면 재미가 없어. 재미가 없었을 거야, 분명히. 근데 스카웃을 써도 이기니까 재밌게 느껴지는 거죠. 예. 못 이겨도 된다는 말은 진짜 개뿔이다. 일단 입구 막혀있고 상대방 할 수 있는 게 딱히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 가스 올리고 우리 아카데미까지 바라볼 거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야, 이거 돌아가잖아.
지금은 수 없습니다.
아까는 어떻게 들어왔냐 여기로.
12시가 아닌데? 어? 아, 12시네. 그러면은 이렇게 날려서, 그죠? <laughs> 날려서, 자, 여기서 이제 그 파이어벳 공작 부대를 편성을 해서 상대방한테 압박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상대방 어쨌든 제가 공격을 안 가면은 상대방이 공격적인 플레이를 통해서 입구를 막을 거란 말이야. 그 dragoon을 통해서 우리는 그거를 이용해서 빈집 병력들을 편성을 해서 상대방한테 공격 가는 거죠. 예. 좋은 작전이다. 그러면서 우리는 사정거리 up 찍고 벙커 지으면서 앞마당 멀티 먹으면 되겠죠. 예. 자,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dragoon을 내 입구까지 유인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그래야 상대방이 안심을 하고 공격을 옵니다. 그죠? 와야지, 그치? 안심을 하고, 아, 그래, 그래, 그래. SCV 잡으러 가야지 이러면서 SCV 잡으러 가겠죠? 우리는 파이어벳 한 4개, 3개 정도 뽑아주면서 공격 가면 돼요. Dragoon come on! 들어와야지, 친구야. Dragoon 안 온다고? 에반데. Dragoon이 안 와요?
불필요하신가요?
그렇지, 와야지, 그렇지. 자, 유인해요. 최대한 유인하면서 앞마당까지 오게 만듭니다. 그리고 입구 쪽에는 어차피 벙커가 있기 때문에, 그죠? 수비가 돼요. 그래서 어쨌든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괜찮고, 우리는 파이어벳을 3개 정도 뽑아서 사람한테 걸어가서 본진 probe를 전멸시킨다라는 작전 좋았어요. 아주 좋은 작전이죠. 이러면서 이제 팩토리 짓고 앞마당 멀티 들어가면 됩니다. 좋았죠? 나쁘지 않죠? 영배님 안녕하세요. 가자. 3개 go.
불필요하신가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Go! Let's go! 간다! 할 수 있어. 우리가 이론적으로 막 불가능한 행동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가능해요. 자, 분명 통할 수 있어.
확 불질러버릴까요?
Dragoon 왔잖아. 그치? 왔잖아. 내 말 왔잖아. 그치? Dragoon 공격으로 온다, 보통은.
불질러버릴까요?
자, 이때 우리는 고쳐주고 사정거리 업그레이드 눌렀기 때문에 고쳐주면서 버티면 돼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확 불질러버릴까요?
자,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개시. 불태우자. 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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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아, 뭐야?
식은 죽 먹기.
이게 왜 여기 있어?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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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불필요하신가요?
아이스크림!
작전 개시.
후루루루루루루루!
알겠습니다.
가자!
알겠습니다.
후루루루루루!
불태우자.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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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불태우자.
불태우자.
좋았죠, 좋았어, 좋았어.
제 관심을 끄셨군요.
기가 막혔죠? 한 번 더 갑니다.
식은 죽 먹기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탱크 뽑고 앞마당 들어가면 되겠죠? 예.
불태우자.
후루루루루루루! <laughs> 자, 다시 한번.
다 태워버리자.
그렇게 많이 못 잡은 것 같아도 피해를 주고 있어요.
태우자.
아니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잘해?
작전 개시.
미쳤나? 막았어. 그지? 탱크 뽑으면서 앞마당 하면 돼. 운영하자. 아직 끝나지 않았어. 내 작전은 이제 시작이야. 끝나지 않았어. 첫 번째 그 전략을 성공했죠.
부속 건물 완성.
그죠? 상대방한테 압박을 들어간다. 자, 탱크 뽑으면서 이제 그 운영 들어가면 되겠고요.
불필요하신가요?
이건 도대체 뭐죠? 왜 돌아가는 건지 이해를 못하겠네. 성공해. 일단 성공. 일단 성공했어.
확 질러버릴까요?
첫 번째 작전 성공. <laughs> 자, 두 번째 작전은 자, 탱크를 뽑으면서 앞마당 먹고, 네, dropship을 한번 갈 건데 일단 앞마당 멀티를 먼저 할 거예요. 앞마당 멀티. 가스가 도락해가지고 가스가 없네. Starport 지을라 했는데.
부속 건물 완성.
자, 탱크 하나 뽑고 시즈 모드 되면서 가면 되겠죠. 일단 상대 빌드가 굉장히 무난해요. 그죠? 이제 무난하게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딱히 무서운 거 없고.
제 관심을 끄셨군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자, 파이어벳 부대를 편성을 해서 <laughs> 상대방의 probe를 다시 한번 털러 갑니다.
연구 완료.
Starport 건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리버를 가는 게 대부분의 정석 플레이인데, 자, 과연 어떻게 행동을 할지 궁금하긴 하네요. 자, 여기서 dropship 병력들을 뽑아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죠? 리버를 가는 게 되게 정석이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이, 뭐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갑니다.
자, 앞마당 하고 dropship 뽑고 선멀티를 했으면 선멀티 깨고, 아니면 본진으로 들어가서 본진을 깨고 운영 들어갈게요.
부속 건물 완성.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일단 리버가 와서 좀 활기를 쳐야 되는 시기인데, 글쎄요, 상대방이 딱히 움직임이 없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dropship을 하나 태워서 가긴 해야 됩니다. 그죠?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듣고 있습니다.
빨리 가자.
제 관심을 끄셨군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뭐야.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완성.
안전띠 채우세요. 갑니다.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목표 위치는
오케이. 자, 그리고 가요. 사람이 speed up까지 찍었는데 일단 죽었어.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내 턴이죠.
본부 지시 바랍니다.
우! 후루루루루루! 와! 다 녹였어. 좋았어.
불질러버릴까요?
넥점 하나만 태워서 갑니다. 하나만. 못 깰 텐데, 어차피 못 깰 텐데 일단 하나만 태워서 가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선멀티 갖다 놓고, 이 선멀티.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작전 성공. 근데 SCV 많이 죽었다. 왜 없지? 왜 가난해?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저 섬을 취소 안 하나요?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본진에 피해를 좀 많이 줬죠. 그래서 이제 나오는 탱크들로 그다음에 더 압박 들어갈 수 있죠. 자, 투팩까지 늘려주고, 저도 선멀티를 가져가면서 운영을 할 수 있는 맵이다 보니까, 자, 선멀티 저도 가져갈 거예요. 일단 사람의 추가적인 움직임에 방어를 할 수 있는 위치로 가도록 하고요. 저거 상대방이 저거 지킨다는 생각하면 좀 에반데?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My god, 진짜로? 리얼로?
흔들릴 테니 꽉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듣고 있습니다.
어? 셔틀 죽어요? 아싸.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뭐야, 왜 안 때려? 레이스야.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일단 뺄게요. 선멀티가 자 있다라는 거 받고 지금 셔틀을 잡아냈죠. 자, 그러면은 우리는 약간 저 선멀티에 집중을 해줄 만한 가치가 생겼어요. 그죠? 선멀티에 시선을 좀 신경을 써줘야 되겠네. 자, 라인도 찍고 뭐도 찍고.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 서플밖에 없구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그 다음에 투팩 올려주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선멀티 깨야 돼요. 지금 사실 멀티가 추가적으로 뭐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서 선멀티를 깨면서 따라가야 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죠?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선멀티 깨러 가야 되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자, 선멀티를 지금 후려쳐야 돼.
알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추가적으로 멀티가 없다라는 거 우리 보고 있어요.
목표 위치는
그죠? 우린 보고 있어.
본부 지시 바랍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상대방 멀티 날아갑니다. 어쨌든 저게 피해를 받기 시작하면은 계속 이어지거든요, 상황이. 상대방이 좋지만은 않은 상황이고, 자, 이러면서 우리는 선멀티 돌려주면서 운영 들어가면 됩니다. 그죠? 깼어요. 없어, 멀티가. 여기 있나? 없죠? 병력 어디 있지? 상대방? 그 사람 병력이 어디 있어? 뭐야, 병력 없는데? 노드라곤 실화냐? 병력 어디 있어요? 상대방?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어쨌든 선멀티에 그 일꾼 좀 갖다 넣으면서 그죠? 바로 활성화 시킬 필요 있고 같이 있어요.
듣고 있습니다.
뭐야 깜짝이야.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뭐 올 생각인 것 같은데.
업그레이드 supply depot가
파이어벳 들어있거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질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이동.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불필요하신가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자, 올 거를 약간은 알고 있어서 파이어베이스 벙커에 넣어놨는데 그래도 뚫리네.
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네.
미친 프로토스의 병력들. 추가 병력들 안 오면은 결국 막히는 거거든요. 그죠? 아비터까지 시간을 번다 뭐 이런 의미도 있겠지만 선멀티가 이미 날아간 시점에서 별로 의미 없는 행동이죠. 예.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자, 선멀티가 깨졌고 상대방이 추가 멀티를 더 가져가고 싶은 욕구가 있고요. 이거를 vulture로 먼저 가서 일단 살짝 압박을 넣어주고, 자, 그러면서 앞마당 복구하고 지금 vulture 한번 돌린 다음에 나갈 생각인데 서플이 막혀버렸네. 아싸비오. 큰일 났구만.
호출하신 분?
여기 탱크 갖다 놔야죠.
지시 바랍니다.
좋은 자리로. 둘, 누워. 훗! 훗! 잘해 잘해. 컨트롤 잘해. 아이고, 잘못 지으셨네. <laughs> 이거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위치가? 아이씨, 나가려고 그랬는데 서플 막혀가지고 지금 나가지도 못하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그냥 이거 drop을 해버릴까?
알겠습니다.
여기다 많이 심고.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넥서스 체력이 없으니까 깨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어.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SCV, 아, 섬에 갖다 놓으려고 그랬는데. 퍼킹.
불태우자.
여기 추가 멀티 가져가려는 거. 아, 이거 때려야지. 뭐야, 나 점사 할인 했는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크. 위기죠? 가스가 왜 이렇게 없나. 자, 이제는 해야 될 거. vessel을 가야 되는데. vessel 가서 저거 조지거나, 지금 그냥 타이밍을 좀 빨리 잡아서, 그죠? 여기다 자리 그냥 잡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은데. 드론 가다 다 뒤지고 있고요. 안녕.
지금 압박을 들어가서 01업 타이밍인데 압박 들어가서 혼내주고 그러면서 멀티 하나 먹도 멀티 하나 깨죠? 예, 그럼 되겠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일단 터렛만 지으면 일단은 아비터 상대할 만은 하거든요. 터렛만 지으면, 터렛 안 지으면 좀 상대하기 힘듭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리얼이에요. 예. <laughs> 진짜로 터렛 안 지으면 좀 상대하기 좀 빡세. 예. 그런 친구야. 터렛 지으면서 가야 돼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 요놈의 서플은 씨. 여기도 지어. 서플.
말씀하시죠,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예, 문제 없습니다.
어우야. Zealot부터 녹이고 시작하면 몰라. 근데 아비터 어디 갔어요? 아비터 미아요. 잠깐만요. 아니, 아비터 있을 때 터렛 얘기지. 아비터 없으면은 터렛 없어도 이겨요. 뭐 한 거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게임하기 싫나 보네. 후후! 파이어벳의 멘탈 나갔죠? 파이어벳 테러 작전에 사실 멘탈 나가버렸고, 요거는 뭐 압도적으로 이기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좋아요. 아싸, 멀티 해야지. 내꺼 글씨 쓸까? <laughs> Fuck you 한번 써줄까? Fuck you. 냠냠.
베스핀 가스가
아이, 돈 없어. 약간 역전의 방법은 뭐 리콜이 와서 끝나는 것 같은데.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laughs> 뭐야, 리콜인 줄 알았잖아. 깜짝 놀랐네. Fuck you 씁시다. Fuck you. 그림에 방해되니까 이런 거 지우고요. 없잖아. 진짜 리얼로 없네. 이분 왜 이렇게 자꾸 dragoon이 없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Fuck you.
연구 완료.
아, 뭐 이렇게 조잡해. 빨리 죽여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laughs> <laughs> Turret fuck you. You fuck man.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야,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Fuck you 쓸 때가 아닌데? Oh my god. <laughs> Wow, fuck.
업그레이드
하지만 fuck you는 포기할 수 없다. Ghost 가라고? Lockdown 갑시다. Lockdown. 진짜 lockdown 근데 진짜로 쓸만해요, 여러분들. Lockdown 저 지금 사냥의 핵심이 뭐냐면은 저 Arbiter거든요. 저 Arbiter만 우리가 어떻게 할 수만 있다면 질 가능성이 없어. 단 1%도 질 가능성이 없어. 그래서 충분히 일리 있는 얘기예요. 그죠? 구라가 아니고 진짜 막 지금 거짓말 뭐 재미로 하자는 얘기가 아니고. 어?
부속 건물 완성.
열받죠? Fuck you 좀 크게 만들자. 자, 어쨌든 지금 상대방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lockdown에 크게 당할 수 있다는 얘기죠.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laughs>
그 정도쯤이야.
끼룩끼룩끼룩. Nuclear 달아주는 걸 그냥 센스. 뭐야, 쳐맞으려고?
업그레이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이걸 안 맞아? <laughs> 잠깐만요. 야, 이걸 어떻게 피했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걸 들어와서, 아, 잠깐 지지치면 안 되지. Ghost 뽑고 있는데 잠깐만. Ghost 피해. 야야! <laughs> 야, 이 자식아. 재밌네, 재밌어. 역시 이 점수 때는 농락이죠.